동아리에서 캠핑을 온 치환 씨와 지만 씨. 학교에서 유치하기로 둘째가라면서 어려운 치환 씨와 잘난 척으로 유명한 지만 씨는 둘도 없는 단짝입니다.
알았어, 나. 아유.
오늘도 지만 씨의 잘난 척이 시작되는데
역시 비온 뒤라서 공기가 청명하군. 습도, 온도 모두 적당히 캠핑하기 딱 좋은 날씨야.
좋긴 뭐가 좋아. 덥기만 하구만.
No, no, no. 딱 좋아. 아주 딱 좋아.
이렇게 시작된 두 남자의 캠핑. 일은커녕 빈둥거리기만 하는 지만 씨. 이것저것 간섭까지 합니다.
에이, 그거 좀 팍팍 좀 썰어봐.
그럼 선배가 직접 하시던가요.
아, 원래 선배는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 눈물을 흘리고 있는 치환 씨. 무슨 일인가 했더니 양파를 까다 눈이 매워 눈물 범벅이 되고 말았습니다.
야, 일어나, 일어나.
왜?
야, 이렇게 좋은 데서 양파만 까다 갈 거야?
밥은 먹어야지.
따라와, 따라와.
무슨 꿍꿍인지 치환 씨를 데리고 나서는 지만 씨.
아, 우리 계곡 가서 잠수 대결 안 할래?
네가 초딩이냐? 이 형님이 널 따로 불러낸 이유가 있다.
뭐 맛있는 거라도 가지고 왔어?
야, 아, 넌 어떻게 항상 먹고 자는 거밖에 모르냐? 이렇게 비 온 다음 날에는 숨어있는 뱀들이 몸을 말리려고 밖으로 나온다는 거 아니냐.
그래서 뭐?
오늘 뱀 한 마리 잡아서 우리 선배의 위상을 보여주자는 거지.
너무 위험한 생각이죠.
농담 그만해.
하면 안 되는데.
내가 오늘 너 뱀탕으로 몸보신 시켜주마.
모험적이네요.
따라와. 어딘가 나뭇가지가 있을 텐데.
비장한 각오의 지만 씨, 다짜고짜 나뭇가지를 찾더니 치환 씨에게 들이미는데
또 자기가 안 하고 또 시키는 거예요?
자, 이거 하나면 뱀 한 마리쯤은 일도 아니야.
독사라도 나오면 어쩌려고.
야, 내가 지금까지 먹은 뱀만 해도 10마리가 넘거든? 즉, 뱀 박사라 뜻이지. 물려도 안 죽으니까 걱정 붙들어 매셔. 가자.
그렇게 뱀을 찾아 나선 두 사람. 풀숲을 헤치며 뱀을 찾기를 1시간째.
오.
에이씨, 뱀 박사!
정말 싫어요. 아, 정말 뱀이 싫어요.
뱀은커녕 지렁이 한 마리도 안 보이잖아. 아, 더워 죽겠네 진짜.
지칠 대로 지친 두 사람, 나무 그늘에서 잠시 쉬어가기로 합니다.
난 진짜 싫어요.
덥긴 덥다.
뱀이랑 놀았다고요?
저쪽에서 좀 쉬자.
뱀이랑 자꾸 놀아나고 그럴 거야?
바로 그때
지만아, 저기 뭐 움직이는 것 같은데?
네 명 다 보는.
어디?
뱀 맞는 것 같은데 가보자.
숨을 죽이고 조심스레 발걸음을 옮기는 두 사람.
너무 큰데 뱀이? 뱀이 너무 큰데 진짜.
마침내 뱀을 발견하게 된 것.
저 뱀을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서식하는 뱀은 아닌 것 같아요.
독사 아니야? 머리가 삼각형인 게 독사 맞네.
그러니까 동물원에서 빌려온 것 같은데.
너무 큰데?
독사?
그냥 가자.
아휴, 조심하면 돼. 뱀탕아, 기다려라.
나뭇가지를 잡아들고 뱀 쪽으로 살금살금 다가가 기회를 엿보는 지만 씨. 그러나 뱀이 도망치자 마음이 급해져 서둘러 뱀을 공격하기 시작하는데 바로 그때 공격을 받아 위협을 느낀 뱀이 지만 씨를 그만 물어버리고 만 것.
아!
치환 씨가 달려왔지만 이미 지만 씨의 발목에는 뱀의 이빨 자국이 선명하게 나 있습니다.
괜찮아? 어? 괜찮아?
아프기도 했지만 독사에 물렸다는 사실 때문에 더욱 공포에 질린 지만 씨.
정말 독사 맞아?
아무래도 맞는 것 같아. 야, 어떡해. 야.
치환 씨의 생각대로 지만 씨를 문 뱀은 독사가 맞았고 뱀의 맹독이 지만 씨의 몸 전체로 퍼지고 있었습니다.
빨리 빨리 응급처치를 해야 되는데.
우선 구조 요청을 하는 치환 씨. 하지만 치환 씨가 어쩔 줄 몰라 하는 사이 지만 씨의 상태는 점점 더 나빠지고 있었고 잠시 후 구조되어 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지만 씨.
묶어야지 빨리 다리 위를.
다행히도 금방 회복될 것 같습니다.
어우, 다행이네요.
정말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하긴요. 정말 응급처치를 잘하셔서 저희가 빠른 치료를 할 수 있었는 거요. 친구분한테 감사하세요.
네. 치환아, 고맙다.
독사에게 물렸지만 아무 이상 없이 회복하게 된 지만 씨. 바로 치환 씨의 응급처치 덕분이었습니다. 지만 씨의 경우 빠른 응급처치로 회복하기도 했지만 우리 몸에 치명적인 영향을 끼치는 맹독을 지닌 독사가 우리나라에도 서식하고 있습니다. 이런 독사에 물린 뒤 치료하지 않고 방치했을 경우엔 독이 온몸에 퍼져 최악의 경우 사망에 이르게 되는데, 지만 씨의 경우처럼 응급처치가 빨리 이루어졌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다면 얼마든지 회복이 가능한 뱀 물린 사고. 치환 씨는 지만 씨에게 세 단계에 걸쳐 응급처치를 실시했는데요.
괜찮아?
자, 그렇다면 치환 씨가 했던 세 단계의 응급처치는 과연 어떤 것인지 직접 나와서 보여주십시오. 뱀에 물려 고통스러워하는 지만 씨를 보며 어쩔 줄 몰라하는 치환 씨.
아, 맞다. 빨리 일어나봐.
뭔가가 떠오르자 실행에 옮기기 시작하는데, 뱀에 물린 사람이 많이 움직이게 되면 독이 몸에 빨리 퍼지기 때문에 뱀에게서 멀리 떨어진 곳에 지만 씨를 편한 자세로 있게 한 뒤 상처 부위에 깨끗한 물을 부어 이물질과 독을 씻어낸 다음 손수건을 꺼내 상처에서 위로 5에서 10cm 떨어진 곳을 묶어 독이 몸에 퍼지지 않게 합니다. 그렇게 구조대를 기다리는데 잠시 후 치환 씨의 응급처치로 위험에서 벗어나게 된 지만 씨.
근데 응급처치는 어떻게 한 거야?
예전에 텔레비전에서 본 게 기억이 나더라고.
위기 탈출을 보신 거죠?
진짜 너 덕분에 살았다. 고맙다.
이렇게 간단한 응급처치를 알고 있던 치환 씨, 친구 지만 씨를 위기에서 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보통 입으로 이제 독을 빨아낸다고 알고 있는데.
고대로부터 멸종되지 않고 살아남을 정도로 생명력이 강한 뱀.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매년 250만 명에 달하는 사람이 독사에 물리고 이 중 10만 명이 사망하는 것으로 추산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뱀 물림 사고가 연평균 68건 이상 보고된다는 사실. 뱀에 물렸을 경우 독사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총 16종의 뱀이 서식하고 있는 우리나라에는 독사를 분류에 따라 3종에서 4종으로 정하고 있는데요. 살무사, 쇠살무사, 까치살무사가 바로 우리나라의 독사입니다. 이때 일반적으로 독이 없는 뱀은 머리 모양이 둥글고 가느다란 반면 독사는 대부분 머리 모양이 삼각형이라는 사실.
어우, 살무사 무섭죠.
뱀의 형태를 보지 못했을 경우는 이빨 자국을 확인해 봐야 하는데요. 1cm 간격으로 두 개의 구멍이 있다면 이는 독사가 문 자국인 것. 그렇다면 일반 뱀과 독사의 이빨 자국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직접 물려보는 거야?
일반 뱀과 독사의 입에 바나나를 물린 뒤 껍질에 남은 이빨 자국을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진행된 실험. 먼저 일반 뱀을 꺼내보는데 독이 없는 뱀의 이빨 자국은 어떤 모양일까? 뱀의 입을 벌린 뒤 바나나 껍질을 넣자 꽉 무는 뱀. 그 모양을 확인해 보았더니 두 줄로 나란히 난 이빨 자국. 말발굽 모양 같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독사인 살무사 차례. 눈으로 확실히 구별할 수 있는 삼각형 머리. 그 생김새부터 무시무시한데요. 입을 벌리자 드러나는 독니. 자, 과연 이빨 자국은 어떤 모양일까요? 놀랍게도 일반 뱀과는 확실히 다른 두 개의 독니 자국이 보입니다. 이렇듯 일반 뱀에게선 보이지 않는 독니 자국이 뚜렷하게 남는다는 사실. 여기서 하나 주의해야 할 것은 우리나라의 독사 중 화사라고도 불리는 유혈목이는 다른 독사와 조금 다른 특징을 지니고 있다는 점인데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독사로 분류되지 않았던 유혈목이. 머리 모양이 삼각형이 아니고 살무사의 독니가 송곳니처럼 앞쪽에 위치하는 것과는 달리 눈 뒤쪽 위에 어금니 쪽에 짧은 독니가 나 있기 때문에 독사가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
하지만 목 뒤쪽에 듀벨로이드라는 독선이 있어 살모사보다 더 강한 출혈독을 가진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보았듯 야외 활동 시 이런 독사에게 물렸을 경우 일단 환자를 뱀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으로 옮기고 많이 움직일수록 독이 빨리 퍼지므로 최대한 편안하게 눕힌 뒤 119에 신고합니다. 다음에는 깨끗한 물을 부어 상처 부위의 독과 이물질을 씻어내고 심장보다 낮은 위치에 물린 부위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 다음은 독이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 상처에서 심장 쪽을 향해 5에서 10cm 떨어진 곳을 손수건 등으로 묶되 손가락이 들락거릴 정도의 세기로 묶어야 합니다.
꽉 묶는 게 안 움직여.
그리고 상처 부위를 심장보다 낮게 유지한 채 최대한 빨리 병원으로 옮기는 것이 환자를 살리는 방법. 또한 뱀의 종류를 의료진에게 알려주면 정확한 치료에 도움이 되는데 뱀을 가져가려다가 다시 물릴 수도 있으니 뱀의 생김새를 기억하거나 사진을 찍어 의료진에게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독사에게 물렸을 경우 잘못된 응급처치로 인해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는 경우도 있다는 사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응급처치는 과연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째, 소주나 된장을 바르거나 소주를 마시게 하는 민간요법. 소독을 한다며 소주를 상처 부위에 뿌리게 되면 오히려 독을 더 빨리 퍼지게 하는 요인이 되고, 통증을 줄이고 체내 뱀독을 소독할 수 있다고 믿고 술을 먹이지만 술로 인해 혈액순환이 빨라져 독이 빨리 퍼지므로 매우 위험한 행동이라는 사실.
절대 하면 안 되죠. 진짜? 몰랐어. 와.
또한 된장을 상처 부위에 바르면 심각한 2차 감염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된장은 먹어야죠.
둘째, 독을 뺀다며 입으로 독을 빨아내는 행동. 이는 자칫 잘못하면 독을 삼켜 혼수상태에 이르게 되거나 심한 경우 사망까지 할 수 있는 위험한 행동인데요. 입안에 충치나 잇몸병, 상처가 있는 경우엔 혈관을 통해 심장으로 독이 퍼지기 때문에 생명이 위험해집니다. 셋째, 뱀에게 물린 부위를 꽁꽁 묶는 방법. 독이 사지로 퍼지지 않게 하기 위해 피가 안 통할 정도로 세게 신체를 묶을 경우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 조직의 괴사를 촉진시키게 된다는 사실. 넷째, 얼음으로 상처 부위를 찜질하는 방법. 얼음이 혈관을 수축시켜 독이 퍼지는 것을 막아줄 것 같지만 오히려 혈액의 흐름을 차단해 더 심한 조직 괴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잘못된 응급처치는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독사에 물렸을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뱀독은 신경계에 영향을 미치는 뱀독가 있고 혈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뱀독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뱀독은 대개 혈액이나 혈관계에 영향을 미쳐서 출혈이나 다른 부작용을 일으키는 뱀독이 주요합니다. 그래서 뱀에 물렸을 경우에 뱀의 상처를 깨끗이 하시고 잘 보존만 하시고 한두 시간 이내에 항독소가 있는 병원으로 오셔서 긴급한 처치를 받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여름철 야외 활동 시 우리의 안전을 위협하는 것이 과연 독사뿐일까요? 산과 들에서 볼 수 있는 곤충인 지네도 물렸을 경우에 위험해질 수 있는데, 지네는 자신을 위협하는 존재를 독샘이 있는 입으로 물어서 공격합니다. 지네에 물렸을 경우에는 대부분 통증이나 붉은 반점이 생기는 증상으로 끝나지만 드물게는 급성 심부전증, 괴사성 근막염, 급성 심근경색 등 생명을 위협하는 경우도 있다는 사실. 만약 지네에 물렸다면 깨끗한 물로 세척한 뒤 병원에서 치료받아야 하고, 상처를 통해 파상풍에 감염될 수 있으므로 파상풍 예방접종을 하지 않은 상태라면 반드시 접종을 해야 합니다. 또한 무당개구리, 독두꺼비 또한 독을 지니고 있으므로 함부로 만지거나 잡지 말아야 하며, 솔나방의 유충인 송충이나 쐐기 밤나비의 유충인 쐐기벌레의 털끝에는 독성분이 묻어있어 쏘였을 경우 심한 통증을 유발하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름철 야외 활동 시 야생동물이나 곤충에 의한 사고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서 살펴본 독사의 경우 여름 장마철에 날이 개면 비에 젖은 몸을 말리기 위해 유독 활발해지는데, 산이나 들에 갈 때는 뱀에 물리더라도 독을 1차적으로 흡수해줄 긴 바지를 입고 발목이 높은 등산화를 신는 것이 좋습니다.
나 무당개구리 만졌어. 거기 있는 건지 모르고. 괜찮은데?
특히 독사는 풀숲에서 또아리를 틀고 있는 경우가 많아 쉽게 발견되지 않는데, 풀이 무성한 숲길을 걸을 때 자신도 모르게 뱀을 건드리게 되므로 지팡이나 장대 등으로 풀과 잣나무를 걷어내며 뱀의 출몰 여부를 늘 확인하며 지나가야 하고, 뱀의 특성상 의도적으로 사람을 물거나 공격하지 않지만 밟거나 위험을 가하면 공격성을 띠므로 뱀을 만났을 경우에 가만히 서서 뱀이 자리를 뜨기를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굽을 펠라 그랬어요. 이기려고.
캠핑을 하는 경우엔 담배가루나 백반가루를 물에 풀어 텐트 주변에 뿌려놓으면 뱀의 접근을 방지할 수 있고, 석유나 등유 등의 기름 냄새를 싫어하므로 모기약 같은 스프레이 제품을 뿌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해충을 막기 위해서 캠핑용 살충제를 꼭 구비하고, 단내가 나는 향수는 해충을 모이게 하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피해야 하며, 남은 음식을 함부로 버리거나 밖에 두는 경우에도 음식 냄새를 맡고 야생동물이 모여들 수 있으니 깨끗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달콤한 휴가를 망치는 위험한 사고, 올바른 응급처치만이 당신을 살리는 길이라는 사실, 여러분은 절대 잊지 마십시오.